존경하고 사랑하는 진안 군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새싹보리 농사짓고 있는 천춘진입니다. 무진장의 중심 우리 진안군을 대한민국 최고의 농촌으로 만들기 위해서 16가지 공약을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7번째 공약이 되겠습니다. 제 뒤에 보이는 게 파크 골프장입니다. 저도 회원이 돼서 쳐보니까요, 참 재미있고 운동도 되고 좋습니다. 현재 18홀짜리 파크 골프장을 옆에 보이시는 이 수자원공사의 이 호수를 잘 협의해 가지고 이 호수의 36홀, 그리고 기존 파크골프장 위에 한 18홀 정도 더 해서 전국대회를 열 수 있는 약 72홀을 만들어내겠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우리 진안에 있는 배드민턴이나 탁구, 테니스 이러한 체육을 적극 활성화해서 우리 진안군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내겠습니다. 특별히 우리 파크골프는 전국대회를 열게 되면 전국에서 많은 동호인들이 오셔서 한번 게임을 하기 위해서 약 일주일 전부터 숙박을 하면서 연습한다고 들었습니다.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진안 경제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스포츠 강한 우리 진안을 만들어서 우리 국민이 건강해지고, 그래야 우리 진안군이 더 건강해질 것이라 믿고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